구조됩니다.
여기 여기 여기.
예, 괜찮으세요?
아, 너무 아파요.
그 신경을 저랑 편하게 대화하시면서 딴 데로 돌리실게요.
예. 네네.
아니 근데 뭐 하시는 분이길래 여기서 이렇게? 아, 요 앞에 무한리필 고깃집 사장님이세요?
아니요.
그 손님이에요?
아니요.
그럼요.
바디빌더요.
어? 뭐요?
바디빌더.
밥이 질려?
아니요. 보디빌더. 보디빌더.
보리 빌려. 집에 쌀 없어요?
보디빌더.
봄이 싫어?
아니요.
외로워서?
아니요.
혼자라서?
아, 혼자 아니거든요.
아, 홀몸이 아니셨어요? 아.
이래봐도 머슬매니아 출신이에요. 어?
머슬매니아요?
머슬매니아.
머슬매니아?
머슬매니아.
아, 몹쓸 몸이야?
머슬매니아.
아, 이거 벗은 몸이야?
아유, 왜 이렇게 확인하시는 거예요?
죄송합니다. 제가 머슬매니아 처음 봐가지고.
아,
그러면 그쪽에서 되게 유명하신가 봐요.
예.
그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?
강하늘이요.
와!